세 번이고 내가 질문을 해봤지만 답이 돌아오질 않아서 궁금해서 그러는 겁니다. 한국 분들이 아니신 거예요? 아니라고요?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응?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아, Korea? North Korea? 아, 북에서 오셨구나. North Korea요? North Korea. 아니야, 누가 봐도 North Korea가 맞는 것 같은데. 에이씨. 아씨. 저 맨발 저 아가씨 누가 좀 말려봐. 뭐야 이게? 어이? 어이. 뭐 내가 월미도에 온다고 이쁘게 핑크 색깔 옷 입고 온 건 알겠는데요. 지금 되게 본인이 생닭 같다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laughs> 뭐 이런 걸 입고 나왔어. 아이, 모르겠다. 여긴 뭐야? 남자 한 명에 여자가 셋이야? 누가 여자친구예요? 뭐가 없어. 어떻게 되는 사이예요? 친오빠? 누가? 여기 옆에가 바로 친오빠고요. 그 옆에는? 친구? 누구 친구야? 이렇게 둘이 친구. 저기 가죽 뚜껑 쓰고 있는 저 여자는 셋이 친구? 셋이 친구란 얘기고 옆에가 친오빠란 얘기고. 야, 친오빠가 이렇게 여동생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이거 봐. 내가 볼 땐 친오빠가 표정을 저거 하나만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표정이 저거 하나밖에 없나 보네. 아, 세상에 저기 겨드랑이 활짝 열어놓고 대한독립 만세 외치고 있는 저 여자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참, 뭘 잡아, 야, 삿발 잡아 당기고 있는 거야. 씨름하러 오셨어? 내가 회색 바지 아가씨 바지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옆에 있는 아가씨 진짜 살 좀 쪄야겠어요. 뭐 혹시라도 뭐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잘 안 찌는 타입이, 아, 먹으면 먹는 족족 찌는 타입이에요? 그러면요, 먹어도 안 쪄요? 아니면 먹으면 쪄요? 안 쪄요? 그건 진짜 재수없네. 아씨. 뭐 못 봤겠지만 아가씨가 먹어도 먹어도 안 찐다 그랬을 때 여기 옆에 파란 색깔 저 여자가 입 가리고 쌍욕을 외치더라고요. 왜요? 내가 봤는데 왜요? 아가씨 저 여자 암만 먹어도 안 찐다니까 아가씨 입 가리고 쌍욕 같은 거 내뱉지 않으셨어요? 왜? 아니 꼭 맞짱 한번 뜨든가 저 여자랑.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아가씨가 먹어도 먹어도 안 찐다니까 저 여자가 되게 짜증냈어. 진짜로. 아, 밑에 디스코 이용하실 분 계시면요 오른쪽으로 올라오세요. 돈에 아끼고 오셨네요. 저 엄지손가락 인대 늘어난 것 같아. 모르겠어.
아, 여기 줄 서 계신 분들이 딱 두 분밖에 안 계시잖아요. 여기 커플. 이게 사실 남자친구가 이벤트라고 하면서 3억 질러주면서 이거 아니야, 한 명 더 있네. <laughs> 자, 젠장. 뭐가 좀 맞아야 뭘 해먹든가 하지. 자, 있잖아요. 아, 후! 아이, 끌려보세요. 아, 후! 아, 오늘 동물 가죽 뺏기로 가야 되는데. 아니, 보자. 우리 세 분은 그러면 이 세 분이서만 놀러 오신 거고, 우리 파란색, 핑크색, 하얀색 일행이 더 있어요? 근데 일부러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되게 느낌이 되게 <laughs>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이렇게 있지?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일행 어디 있어요? 손 좀 들어주세요. 뭐 창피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를 저버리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 일행분들 어디 계세요? 손 좀 들어주세요. 많이 창피한 건 알겠는데 제발 손 좀 들어보세요. 손을 들었어? 밑에서? 안 들고 있죠, 그죠? 세 분이서만 오신 거 아니에요? 몇 명이 더 있어요, 밑에? 두 명이 누군데, 그게? 아, 진짜 세상에서 제일 창피한 표정으로 앉아있는 저 두 분 얘기하시는 거죠, 그죠? 아, 돌겠다, 정말. 가운데 있는 아가씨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내가 이걸 캐치를 못했네. 커플이죠? 예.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커플이 딱 한 커플 있네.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 200일. 야, 나는 내 여자친구가 꽤 나랑 200일 됐다고 하면 이런 데 안 데리고 오지. 5,500원짜리 놀이기구를 매달아 놓고 생색 같은 걸 내고 있는 거 아니야, 저 남자가 지금. 야, 진짜 빈정이 상하는구만. 오늘이 200일은 아니죠. 만약에 오늘이 200일이면 여자친구는 당신에게 이별을 선물할 겁니다. <laughs> 아, 라임 오졌어. <laughs> 오늘이 200일이에요? 헤어져. 그냥 뭐 한다고 지금까지 만난 거야. 오늘이 딱 200일이에요? 선물은 받았어? 안 줬어? 넌 줘, 이별. <laughs> 오케이, 선물도 안 줬고 뭐 이벤트도 없었으니까 우리 여자친구를 잠깐만요. 그렇지, 회색 바지 아가씨 방금 뭐랑 싸우지 않았어요? 뭐랑 싸운 거야? <laughs> 지 혼자 막, 아, 벌레랑 맞짱 뜨고 있었던 거야? <laughs> 어떻게 혼자 뭐 이상한 거 보이는 줄 알았지. 그래, 이벤트도 준비하지 않았겠다. 선물도 안 줬겠다. 여자친구를 지키는 거야. 그 가느린 팔로. 알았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한번 해보자고요. 자, 과연 이 남자는? 잠깐만, 잠깐만. 애기 거기 앉아있어도 괜찮겠어?
괜찮겠어? 아저씨 옆에 있는 언니하고 오빠 진짜 완전 미치도록 완전 완전 세게 튀길 거야. 괜찮겠어? 거기다 예수님 만날 수도 있어. 괜찮겠어? 알았어. 자, 그럼 어디 한번 이 남자가 과연 여자친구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야야야, 손이 어디로 들어가? <laughs> 야야야야! 야! 야! 이벤트를 해주라 그랬더니 왜 여기서 이벤트를 만들고 있구나 니가. 오, 떨어졌어. 오케이, 눕혔어. 좋아, 불 꺼! <laughs> 불 꺼! 좋아, 이벤트 여기서 한번. 좋았어. 8번 자세. 잡아준 거 맞지, 총각? 뭔가 목적을 위해서 네가 막. 오케이, 알았어. 이번에 임무교대. 자, 둘이 자리 좀 바꿔서 앉아봐요. 괜찮아, 둘이 자리를 좀 바꿔서 앉고 이번엔 여자친구와 남자친구를 지켜주는 거야. 아니야, 난 이 그림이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 아니, 같이 200일을 맞이했는데 이렇게 서로 한 번씩 잡아주면 되게 의미 있지 않겠어요? 자, 왼쪽으로 쭉 붙어서 앉아봐요. 그렇지, 여자친구가 팔을 앞으로 좀 빼봐요. 아니, 그거 말고 반대팔. 그렇지, 그걸로 빨간 색깔 이렇게 위 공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손을 안쪽으로 짚고, 그렇지, 그렇게 잡는 거야. 안정적이네. <laughs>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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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자기야, 나 무서워. 야, 조용히 해, 나 무거워. <laughs> 진짜, 진짜 돌아버리겠네. 들어와요. 잘 어울리네. 잘 어울려. 그럼 이 하얀 티 입고 있는 아가씨 몇 살이에요? 나이가 다 같아요? 다 달라요? 막내가 누구야? 막내 손? 자, 개수작 부리지 마 진짜. <laughs> 당신 수작 부리지 마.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laughs> 막내 아가씨가 몇 살인데요? 자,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그런 거짓말 치지 마 진짜. 피곤해서 그래. 조금만 더 써요. 솔직하게 좀 얘기해봐요. 몇 살이에요? 진짜 24이에요? 몇 년생인데? 96년? 무슨 띠? 쥐띠. 정답. 사실이야? <laughs> 오케이, 알았어. 그럼 둘째 아가씨가 어디야? 여기 하얀 아가씨? 아가씨 몇 살인데요? 28살? 6살? 우리 파란 아가씨가 하얀 아가씨한테 언니라고 크게 한번 외쳐볼래요? 그치, 안 되겠지, 그치. 언니라고 못 부르겠지, 그치. 누구한테 미안해서 못 부르는 건데 도대체가. 이해를 못하겠다 정말. 믿긴 어렵겠지만 요 세 분 중에 여기 파란 아가씨가 막내래요. 누가 봐도 여기 날다람쥐 요애 어머니 같은 느낌인데, 그죠? <laughs> 엄마? 엄마였어? <laughs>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가? 모르겠다. 들어와요. 우리 200일 커플은 어디서 놀러 온 거야? 너 200일 날 인천에서 인천으로 데리고 온 거야? <laughs> 참, 진짜 못됐구나. 예, 끌려와요. 천천히 좀 돌아갈 겁니다. 자, 이용하실 분들은 오른쪽으로 올라오세요. 아, 자, 끌려와요. 가자! <laughs> 여기 앞에 있는 삼촌이 동물 다 때려잡는 삼촌이 아니네. 조심해, 알았지? 어디 보자. 이번에 여기 아가씨 어떻게 하는 사이예요, 그러면? 자매? 친자매? 부모님도 같이 오신 거야? 근데 내가 너 19살짜리한테 계속 이렇게 수작 부리지 말라 그런 거야? 자, 진짜 오늘따라 나만 쓰레기가 되는구나. 야, 제가 저기 엄마랑 같이 왔어, 19살? 네가 제일 이쁘게 생겼어, 내가 볼 땐 요 안에서. <laughs> 진짜야! 네가 세상에서 제일 이쁘게 생겼어. 난 진짜야, 진짜. 엄마랑 같이 왔었구나. 우리 파란 아가씨 24살이에요? 계속 수작 부리지 마세요, 진짜. 왜 억울한 엄마 모시고 오든가. <laughs> 저 왜요? 아니요, 저도 이렇게 양심 있지 안 시켜요. 저도 양심이 있죠, 뭐 이렇게 보호대도 안 끼고 다리도 아프신데 어떻게 점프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겠습니까? 아니에요, 뭐 제가 뭐 괜히 부탁하는 것 같잖아요. 어? <laughs> 아니에요. 혹시 그 밑에 구경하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 나는 타고 싶진 않고 구경만 계속 할 거다, 손 한번 들어볼래요? 네, 잠깐만 눈 감고 있어요. 내가 이런 분들한테 점프 한번 보여주지. <laughs> 혹시 그러면 난 정말 타고 싶은데 돈이 없다 하신 분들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딱 손 들고 계신 분들만 빠르게 집으로 귀가하세요. <laughs> 자, 진짜 빈정상하네. 자, 그러면 멋진 남자 한번 뛰어보죠. 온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단 가볍게 몸 좀 풀어볼 겁니다. 자, 그럼 멋진 남자. 자, 멋있게. 자, 준비. 1, 2, 제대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별로 안 아팠어요? 보호대 안 끼고 있어가지고. 자, 그냥 잠깐만. 뭐 이런 거 봐서 박수 안 칩니까? 감사합니다. 구경만 하실 건 박수라도 쳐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냥 와요. 빠르게 좀 가보자. 우리 봐, 우리 총각 둘이 앉아있는데 저쪽 한번 가볼까? 잠깐만, 여자친구. <laughs> 여자친구 왜 그래? 뭐해 너? <laughs> 남자친구 껍데기 벗기고 있었던 거야? <laughs> 그런 거 니네 둘만 있을 때 하라고. 참 곤란하네요 아가씨. 우리 여자친구 가만히 좀 있어요. 우리 총각들하고 좀 놀다 오게. 이봐요. 우리 총각들 멋진 모습을 좀 보여줘야지. 응? 그렇지. 남자는 힘! 그렇지. 자, 남자는 힘! 그렇지. 오! 자, 남자는 힘! 그렇지. 자, 남자는, 야, 근데 옆에 있는 남자친구 왜 같이 힘을 쓰고 있는 거야? <laughs> 우리 총각은 여자친구 지키는 데만 전념을 하세요. 아시겠죠? 우리 옆에 있는 총각들은 그냥 내가 얼마나 잘 타나 확인 좀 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알았지? 자, 다시 한번. 자, 남자는 힘! 야, 뭐야? 니네 무슨 사이야? 솔직하게 얘기해. 방금 전에 저기 저 그러니까 저 팔 부러진 것 같은 쟤 있지? 쟤가 방금 옆에 있는 애한테 안겨가지고 비비적거린 걸 내가 봤는데 무슨 사이지? 자, 앉아봐요. 몇 살? 응? 23살이야? 그럼 둘 다 군대 갔다 왔겠네? 왜? 뭐가 다리가 왜? 부러졌다고? <laughs> 아니야, 내가 볼 때 너 지금 왼쪽 팔이 오른쪽 팔이 부러졌구나. <laughs> 너 다리 부러진 거 아니야? 그거 발, 오전, 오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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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다리가 부러졌잖아. 근데 다시 붙을 거 아니야? 그치, 군대 가야 될 거 아니야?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뭐 이렇게 멍청한 애가 다 있어. 자, 잠깐만. 다리가 한번 부러졌어, 그지? 어? 다리가 두 개가 부러졌다고? <laughs> 자, 한동안 기어대 기억했구나. 아까 속상해 죽겠네. 아, 양쪽 다리가 부러지면 군대가 면제예요? 허벅지가 부러지고 이제 종아리 쪽이 부러지고 무릎이 부러지고. 이거 타고 있어도 돼, 근데? 군대 가면 안 되고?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고. 그러니까 너 대한민국 국방부가 그렇게 만만한 데가 아니야. 알았어? 오지 말래? 그래. 나라에서도 널 저버렸구나. 옆에 있는 총각 군대 갔다 왔고 개수작 부리지 마 진짜. <laughs> 너 18살이야? 왜? 뭔가 너 잠깐만 있어봐. 오른쪽에 있는 누나 봐봐. 자, 야 일단 봐. 괜찮으니까 봐봐. 누나라고 한번 불러봐. 안 되겠지 그지? 뭔가 죄 짓는 느낌이지 그지? 자, 진짜 뭐야 이거. 아. 이씨. 얘가 18살이고 네가 19살이고 그지? 야, 요즘 학교 급식이 뭐 타서 먹이냐? 그래서 우리 자매는 어디서 놀러 온 거야 그나저나? 일산에서? 이거 그럼 외돔에서 타봤겠네. 아, 타봤어? 근데 둘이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닮은 것 같기도 한 게 하관 쪽은 좀 많이 닮았어요. 근데 눈매가 많이 다르네. 네. 우리 언니는 눈이 뭔가 좀 되게 순진하게 생겼고 우리 여동생은 이상하게 되게 눈이 너무 이쁘고 꼭 누가 만들어준 것처럼. 왜? 엄마 거? 엄마 보고 싶어. 어디 계셔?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머니가 미인이시네. 안 닮았는데? <laughs> 왜 이렇게 어머님 눈하고 언니 눈하고 좀 닮았지? 우리 동생 눈하고는 엄마 눈하고는 별로 안 닮은 것 같은데? 어쩌라고? 아니 그러니까 어디서 했냐고! 그러니까 <laughs> 얼마 주고 했는데? 괜찮아. 찝은 거야. 아, 찝은 거야. 그래, 괜찮아. 엄마 거라고 어서 수작을 부리고 있어 진짜. 아, 이게 좀 만나보죠. 왜? 얘네 외돔에서 좀 타봤구나 진짜. 어머니, 제가 어머니 따님한테 이런 말씀해서 죄송한데요. 예, 밥을 안 먹이나 봐요. 자꾸 여기서 뒤에 보고 있으니까 바지 벗고 있는 것 같은데. 어머니 밥 좀 먹이세요. 아이고 세상에. 우리 언니는 진짜 밥 좀 먹어야겠다. 살이 너무 없다. 아빠 오셨어? 어디 계셔? 우리 아버지 어디 계세요? 네, 저기 계시는구나. 우리 악어는 안 울고 잘 있어요? 저렇게 놀이기구 못 타는 애를 매달아다 가지고 제가 영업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영업하기가. 그래서 그러는 건데 우리 아버지 한번 올라오세요 빨리. <laughs> 아, 야, 악어 아빠가 누구셔? 악어 아빠도 같이 오셨어? 안 오셨어? 왜? 그럼 남의 집 귀한 자식을 여기다 매달아두고 저기 가서 놀고 있었던 거야 너네 아빠들은? <laughs> 자, 진짜 너무하시는구나.
그러니까 네가 야, 그 뭐라고 야, 까만색이 박쥐고 옆에 이렇게 핑크색하고 여기 하얀색 이렇게 토끼고 너가 뭐라고? 여우라고? 여우 원숭이라고? 난 그런 생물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알았어. <laughs> 알았어. 땡땡거리지 말았으니까. <laughs> 여우 원숭이라 이거지? 아유, 참. 그 내도 봐요. 우와. <laughs> 얼른 가지고 들어와요, 원숭이. 이 파란 아저씨 괜찮으니까 냅두세요, 우리 이 친구. 박쥐래잖아요. 붙어있다가 나는 건데 뭐 어때요? 그냥 내비두세요, 날라 그래. 자, 꿈을 펼쳐봐. 장래희망이 박쥐라며. 그렇지, 날개를 펴. <laughs> 날개를 펴, 괜찮으니까. 뭐야 이거 졸라 잘 타네. 야, 여우 원숭이도 떨어졌네. 그래, 오늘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한번 찍어보자. 뭐 어때? 자, 여기서 한 30초만 쉬는 시간을 조금 드릴 겁니다. 조금만 좀 쉬죠. 이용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줄 서 계셔야만 빠른 이용이 가능해요.